자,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사축 그 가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것 같이 그 두 가지 방식이 크게 있, 있습니다. 이 점 오 디 방식과 동시 사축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두 가지의 차이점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공구축이, 공구축이 중심을 향하는 공구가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위치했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 공구는 항상 이 자리에서 X축만, 이, 이쪽이 X축이죠. 이 관통하는 방향. 이 X축에는, X축만 움직이게 되는 게 바로 이 점 오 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동시 사축 방식을 보면, 자, 공구축이 중심을 향하게 된다고 한다면, 자, 이런 식으로 공구축 중심이 이쪽이니까 이렇게 가공이 되죠. 이런 부분이 미절삭 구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 필수적으로 이제 움직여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Y축과 Z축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우선은 첫 시간에는 어, 이 점 오 디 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점 오 디 축은 어, 두 가지 방식입니다. 두 가지 방식인데, 첫 번째 방식이 그냥 스케치, 스케치를 해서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한 다음에 공, 곡면, 원통면이죠. 원통면에다가 이렇게 투영하는 방식. 그래서 투디 라인을 그대로 그냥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투디 라인은 아니죠. 쓰리디 라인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방식은 이제 쓰리디 모델을 이 모양과 같이, 단면이 이 모양과 같이 어, 모델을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방식도 마찬가지로 네, 그 홈이 파져 있으니까 이 라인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겠는데, 아, 이 방식을 왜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드리냐면 이쪽과 이쪽과 같은 모양, 그렇죠? 이쪽과 같은 모양, 이것과 요 쓰리디 모델 방식이 아, 합쳐져 있는 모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방식은 반드시 동시 사축 방식으로만 가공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쪽이 이쪽 모델 방식, 오른쪽에 보이는 이쪽 모델 방식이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동시 사축 방식을 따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샘플이나마 여기서도 모델링은 이 형식대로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자, 부품 새로 만들기를 해서 자, 우측면도에다가 간단하게 원을, 하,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는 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돌출을 시키고요. 자, 돌출은 중간 평면을 기준으로 이백 정도만 돌출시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돌출을 시켜 놓은 다음에 이제 투영을 시켜야 되는데, 투영을 시키기 위한 평면은 저는 그 평면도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자, 중심선, 중심선을 하나 그려주죠. 자, 중심선을 그리는 이유는 동적 대칭 복사라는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기능을 소개도 해드리면서 이 기능을 쓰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동적 대칭 복사를 활성화시켜 놓으면 자, 상하 대칭으로 바로 그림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위쪽만 하나 그렸을 뿐인데 아래쪽도 동시에 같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인을 그대로 하나만 따라가서 가공을 하게 되는 그런 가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투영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바로 똑같이 이렇게 하나를 그려놓으면 투영이 되질 않습니다. 이게 폐곡선이라든가 개곡선 하나만 있어야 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옆에는 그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 완료를 하고 곡선에서 투영 곡선, 이 투영 곡선을 선택하시면, 자, 스케치가 이미 선택이 되어 있었죠. 네, 스케치가 바로 선택이 됐기 때문에 면만 선택을 하면 되, 되도록 이렇게 그 커서가 옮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자, 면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반대 투영이 있는데요. 반대 투영은 말 그대로 반대로 가는 거죠. 자, 이쪽 말고도 뭐, 뭐 이쪽 방향이라든가 또는 뭐 옆에 사십오 도 틀어진 각도의 방향으로 어, 이런 투영 곡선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평면을 먼저 만드셔야 돼요. 평면을 먼저 만들고 거기다가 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투영을 시켜야 이런 그 약간 사십오 도 기울어진 그런 면에도 투영을 시키실 수가 있겠습니다.
완료를 하고요. 자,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평면도 선택을 하고 스케치 들어가고요. 이전과 같이 자, 이렇게 중심선을 먼저 그려놓고 동적 대칭 복사 중심선 선택을 해주시고요. 라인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가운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으로 빼주고 평행하게 빼주고, 자, 이렇게 보면 얘하고 그 얘하고 얘하고 그 직각이다, 아니 수직이다, 아니 직각이다, 직각이다라는 그 구속 조건이 나타나죠. 얘를 클릭을 해, 해보면 얘도 평행입니다. 스케치를 그려주실 때 그렇게 신경 쓰셔서 그려주시면 굳이 구속 조건을 다시 안 잡아도 이렇게 바로 직각으로 그려지고 얘랑 얘랑 평행하게 만들어지는 구속 조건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얘의 치수, 얘 대각 치수입니다. 이런 그 수직이나 수평 치수가 아니라 이런 대각 치수, 선 자체의 길이죠. 선 자체의 길이 약 십삼으로 한번 해놓고 라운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는 약 삼, 아, 오 밀리미터로 바꾸도록 하죠. 좀 더 크게 쭉 잡아주고요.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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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 완료, 완료, 스케치 종료. 자, 곡선에 가서 투영 곡선 이쪽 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솔리드캠 밀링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확인. 자, 씨엔씨 컨트롤러는 지밀 하스 포엑스 에발이라는 evaluation이죠. 자, 이 포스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축에서는 A 각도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사축 포스트가 필요한데 바로 이게 그 예제에 나오는 사축 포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솔리드캠이 깔리면은 기본적으로 깔리는 포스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원점 정의를 들어가서 자, 옵션은 면 선택이 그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옵션은 회전면의 중심 선택을 해주시고, 자, 회전면 그냥 원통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쪽이 보기 편하시다라고 한다면 이쪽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다라고 했을 때 반대쪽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쪽에 보시면 반대로 변경 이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반대로 변경을 해주시고, 자, Z축이 그 원통과 그 같은 축을 공유하고 있잖아요. 원래는 X축이 그 동심축과 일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Y축을 기준으로 회전이라고 되어 있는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자, X축이 동심축과 그 일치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완료를 하겠습니다. 자, 공구 시작 높이는 얘가 그, 음, 반지름이 오십이기 때문에, 아, 오십이 아니라 백칠십이 아니라 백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자, clearance 높이 같은 경우는 오십에다가 십 밀리미터 정도 더 더한 육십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원점을 더 이상 만들지는 않기 때문에 확인. 자, 소재. 자, 지금까지는 소재를 그냥 박스 형태를 많이 만드셨을 겁니다. 그런데 자, 그 시뮬레이션을 보기 위해서는 이 요 자체가 그 쓰리디 모델 자체가 소재이면은, 어, 확실하게 잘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면을 클릭을 해서 이 쓰리디 solid 모델을 클릭을 해서 소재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서 다 빠져나오고요. 타겟은 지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어, 여기서는 쓰리디 모델로 포켓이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타겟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솔리드캠 가공 공정 탭으로 넘어오게 되면, 자, 이 점 오 디에서 윤곽과 포켓 두 가지 작업을 어, 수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쪽 앞쪽에 있는 것은 라인이 한 개이기 때문에 윤, 그 포켓은 사용할 수가 없죠. 윤곽을 통해서 사축을, A축을 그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로 들어가서, 자, 들어가면 기존에는 그냥 평평한 그 플랫이죠. 플랫 형태, 평평한 형태, 그래서 어떤 기준면에 스케치되어 있는 면의 형태를 그냥 바로 사용을 했다면, 이거는 원통입니다. 원통 투영 랩이라고 되어 있는 이 옵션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축은 X축이 회전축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X축이 선택이 되어 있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 라고 하면은 Y축이라든가 Z축이라든가 이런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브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이 라인, 라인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두 가지가 선택이 되고, 체인 수락 클릭을 합니다.
그럼 자, 핑크색으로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죠? 자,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공구 넘어갑니다. 공구에서는 자, end mill 육 파이 end mill, 기본으로 항상 이게 육 파이 end mill로 들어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를 사용을 하고요. 자, 윤곽 깊이는 오 밀리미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방법은 뭐 왼쪽이 될 수도 있지만 이것 같은 경우는 중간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황삭은 필요 없고 정상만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과 계산을 눌렀을 때 저장과 계산이 완료가 됐고요. 시뮬레이션을 확인해 보면 자, 라인을 따라서 정확하게 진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라인이 X축이 따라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계속 교차되는 구십 도로 교차되는 이 지점으로 가공이 완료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지점이죠. 자, 이렇게 윤곽 작업으로 사축 인덱스 축을 동시에 돌려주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쪽에 루프 형상이죠. 루프 형상으로 되어 있는 포켓 형태의 인덱스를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곽과 동일한 방법으로 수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로 하시고, 그리고 도형 타입에서 반드시 원통 투영 랩을 선택을 해주시고 X축 확인해 주시고요. 자, 커브를 하나씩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보시면 어, 체인 일 번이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완료. 자, 공구는 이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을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가공 높이 또한 오 밀리미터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방법은 윤곽으로 해주시고요. 가, 가공 공구의 직경, 공구의 직경 퍼센트 육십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 이거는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빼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큼의 어, 그 측면 절입량을 가지고 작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벽 offset은 영 점 일, 선 offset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두고요. 측벽 정삭을 하고 보정 사용, 그리고 저장 계산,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자, 시뮬레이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영역을 내부부터 가공을 하면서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세부적인 부분은 링크라든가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어, 설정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설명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라인을 따라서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링크 부분에서 뭐 helical 진입이라든가 lead in, lead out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윤곽으로 갔을 때, 자, 선형으로 가느냐, 부드럽게 가느냐, 라운드형으로 가느냐 이런 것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G코드를 생성을 해보시면 자, A축과 A, X축이 동시에 쭉쭉 움직이면서 가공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만 있는 게 아니겠, 아닙니다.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자, 이 모습을 여기에 있는 요 스케치된 모습이 어떻게 가공이 되는지 그거를 모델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현재 이런 모델이 있는데 반대쪽에다가 한번 투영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아, 곡면 포장이죠? 음, 이번에는 곡면 포장입니다. 자, 반대 방향에다가 곡면 포, 그 투영을 할 거고요. 자, 볼록, 오목, scribe가 있는데 볼록 한, 볼록이냐 오목이냐 이런 것들은 이제 곡면에 포장을 하면서 볼록하게 할 것이냐 오목하게 들어가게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목하게 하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하죠. 오목하게 한다면, 자, 이런 방법이죠.
자, 이게 바로 방금 전에 가공한 방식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면에 대해서 수직이죠. 이쪽으로 돌렸을 때도 수직이고, 이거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이렇게 돌렸을 때 어떻게 확인하느냐, 단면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인, 라인 자체가, 라인 자체가 중심을 향하고 있죠. 중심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라인 자체가 중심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쪽에 이런 식으로 투영을 시켜서, 투영을 시켜서 작업을 하는 것이나 이렇게 쓰리디 모델로 만들어서 작업을 하는 것이나 결국에는 같은 거죠. 이거를 솔리드캠에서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어, 윤곽도 되고요. 윤곽도 이제 clear offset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 포켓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포켓을 이용해서 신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루프로 하셔야 되겠죠. 루프. 자, 루프로 윗면을, 윗면의 모서리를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죠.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를 삭제를 해주시고요. 자, 원통 투영 랩 요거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선택이 안 되면 이게 모양이 상당히, 어, 이 모양과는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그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 툴패스도 똑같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공, 곡면 투여, 그 원, 원통 투영 랩 이거를 반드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공구 육 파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가공 높이, 자, 포켓 깊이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찍어주면 되겠죠. 이제 쓰리디 모델이기 때문에 음, 네, 육 점 공일 맞습니다. 아까 그 곡면 투영할 때 백분의 일만큼 더 남아 있었기 때문에 육 점 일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육 밀리미터, 절입량 육 밀리미터. 그럼 마지막에 한 번 더 영 점 백분의 일 밀리미터를 가공을 할 것입니다. 여기도 육십 퍼센트. 자, 저장과 계산하고 시뮬레이션을 확인해 보시면 정확하게 그 표면을 따라서 작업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쓰리디 형태와 자, 쓰리디 형태와 이 점 오디 형태에서의 모양이 이렇게 같다. 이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 쓰리디, 이런 그 측벽을 가진 쓰리디가 아닌 동시사축으로 이루어지는 쓰리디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